예, 저는 말고기 먹으러 왔는데요. 이게 또 돼지 삼겹살 같는데 이 부위가 어디 부위입니까?
아, 그건 돼지 삼겹살처럼 얼른 보면은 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건 정확하게 제주도 조랑말 말고기 중에서도 말 삼겹살, 말갈비에서 어, 뼈로 추출하고 나면은 말 삼겹살이 나옵니다. 바로 옆쪽에는 어, 말고기 등심 구이용입니다. 그쪽은.
아, 그래.
예, 맛있게 드셔보십시오.
어, 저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이 경남 김해에 이 사또마 말고기라는 집이 있는 줄 모르고 소문 듣고 왔거든요. 이 고기가 돼지고기처럼 보여서 제가 의심이 가서 사장님한테 여쭈어보는 겁니다.
아니, 전혀 돼지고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그, 큰일 납니다.
아, 그러세요?
그 돼지를 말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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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정확하게 사육을 하는 겁니다.
아, 말도 삼겹살이 생기네, 예.
사육, 흔히 하는 말로 비육. 어, 소도 비육식이 나랍니까?
예.
비육, 그러니까 사료를 먹인 제주도 조랑말입니다.
아, 네.
어, 초지에 나나면 풀만 많이 안 먹겠습니까?
네.
풀만 먹으면 마블링이 많이 안 생깁니다. 많이 안 생기고 사육장, 어, 소처럼 어, 사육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어, 축산업에서 사육한 정확한 제주도 조랑말 고기 등심과 말 삼겹살입니다.
네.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한번 물어보세요.
네. 아, 이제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간단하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경남 김해에 있는 십칠 년 전통을 자랑하는 사또마 말고기 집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것은 어, 제주도 조랑말, 조랑말 고기 부위 중에서도 말 삼겹살과 등심입니다. 말 삼겹살과 등심 구이용으로 엄청 인기가 있는 말고기입니다. 경남 김해 사또마 말고기집입니다. 맛있게 드시러 오십시오. 화이팅!